인터넷에서 여러 기사를 읽다가 문득 금쪽이에 대한 기사가 있어서 읽어보았습니다. 금쪽이로 오은영 박사의 코칭을 받았던 아이가 소년원에 갔다 왔다는 어느 선생님의 글을 기사로 옮긴 내용이었습니다. 다른 문제는 접어두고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금쪽이의 정신에서는 코칭 이후에 어떤 일이 발생했던 것일까요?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그 아이를 소년원에 가게끔 영향력을 행사한 걸까요? 많은 사람들이 상담을 한번 하고 드라마틱하게 변하는 것을 기대하곤 합니다. 그런데 상담으로 그것이 가능할까요? 상담으로 당장 드러나는 의식적 불편 요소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처방이 들어가면서 진정을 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불안에 시달리는 사람이 대체 어떻게 불안에 시달리고 있는지를 검토하면서 그 부분을 보완하면서 불안을 진정시킬 수 있는 겁니다. 또는 이유도 알지 못하고 등장하는 공황발작의 이유를 찾아서 그것을 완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신분석의 역사에서 살펴봐도 전쟁 신경증에 시달리던 환자들이 제대로 걷지도 못하다가 정신분석가 만나고 증상이 사라져서 멀쩡하게 걸었다는 기록도 있으니까요. 물론 여기에 대해서 유사한 경험이 없다면 놀라운 내용으로 여겨질 겁니다. 혹은 말도 안 된다고 우길지도 모르죠. 우리가 금쪽이를 시청할 때도 아이들이 보이는 이상행동을 코칭을 통해서 어느 정도 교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치료가 다 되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에게서 나타나는 신경증이라는 것이 그렇게 만만한 것은 아닙니다. 물론 저도 초기에 치료 효과 나오자마자 분석을 그만두는 바람에 머지않아 다시 재발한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그 케이스들을 통해서 생각해 볼 때 금쪽이의 재발 역시도 검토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정신분석 치료는 유달리 재발이 잦습니다. 회복과 재발을 반복하면서 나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약물을 통해 일방적으로 눌러두는 것과는 차이가 납니다. 약물로 일방적으로 눌러두는 것은 정신활동에 방해작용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증상 자체가 아예 숨겨집니다. 그런데 정신분석 치료에서는 재발하는 것을 통해서 다시 증상의 더 깊은 곳을 파고들어갈 기회를 찾습니다. 그런데 효과가 즉각적으로 등장했고 그것으로 만족한다고 하고 분석을 끝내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증상이 괜찮아졌으니까 그만두겠다는 말을 꽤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때 그것을 그대로 수용하면 조금 문제가 생깁니다. 정신에서 발생하는 모든 증상은 처음 발병하고 진정이 되었다고 해도 상황에 따라 재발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정신분석사에서 있었던 일을 하나 더 이야기한다면 프로이트의 제자 중에 오토 랑크라는 학자가 있었습니다. 심리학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탄생 불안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출생 외상이라고도 하죠. 그 말을 고안해낸 사람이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미국에 가서 강연할 때 프로이트의 말을 전달해주면서 미국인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작자가 단기 분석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프로이트의 생각이었다고 이야기해버립니다. 그 사실을 안 프로이트는 오토 랑크와 편지로 싸웁니다. 프로이트는 단기 분석에 찬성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때의 갈등으로 인해서 둘은 완전히 갈라섭니다. 감히 스승의 이름으로 사기를 친 거니까요. 그럼 여기서 생각해봅시다. 프로이트는 왜 단기 분석에 찬성하지 않았던 것일까요? 정신분석에서 증상의 경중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기에 단기 분석에 찬성하지 않고 장기로 가는 것을 권하는 것일까요? 증상 치료만 놓고 따진다면 우선은 재발 문제입니다. 재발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전의 치료 방식에 대한 저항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됩니다. 제 경험에서도 재발한 내담자들이 기존에 내린 처방에 대해서 방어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들이 관찰되기도 했었습니다. 기존에 치료하던 방식이 잘 안 먹히는 거죠. 그리고 정신질환에서 조금 관찰되는 내용이 있는데 자신의 치료자의 시선을 벗어나게 된다면 증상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치료자가 계속 지켜보고 있다면 증상이 쉽게 올라오지 않는 겁니다. 이는 증상이 지니고 있는 충동의 성격과 관련이 되는 겁니다. 정신병원의 예로 든다면 어느 환자가 병동에서 액팅아웃을 한다고 해봅시다. 난동을 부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간호사나 다른 직원들이 말려도 난동 부리는 걸 멈추지 않습니다. 그때 담당 주치의가 등장하면 딱 그 행동이 멈춰버리고 얌전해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과 비슷한 겁니다. 금쪽이에서 제공하는 솔루션은 결국 코칭입니다. 이것은 아이의 심리 내적인 부분을 건드린다고 보기보다는 환경에 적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오은영 박사님은 의학적 견해를 통해서 아이들을 도와주고 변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댓글 같은 데 보면 오은영 박사님에 대한 비난 댓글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담과 코칭을 구분할 수 없는 경우가 좀 그럴 겁니다. 금쪽이 솔루션 이후에 아이가 괜찮아지면 오은영 박사가 그 아이를 계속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후에 환경에 적응할 수 있게 하는 것은 학교 선생님들에게 맡겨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때는 교육 현장의 질서를 따라야죠. 치료적 솔루션이 이상적으로 보인다고 해서 그것을 계속 적용하는 것은 특별 대우하는 것과 크게 다를 것이 없습니다. 치료는 치료고 아이가 적응한 현장은 교육 현장입니다. 따라서 아이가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교육 현장을 따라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이들을 병리적으로 만드는 태도가 요즘 자주 관찰이 됩니다. 이번에 뉴스에서 아이가 칠판에 문제 푸는 것을 못했다고 망신 주었다면서 학부모가 선생을 고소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또 학교 내에 통학버스 정차하는 것을 거부했다고 해서 학부모들이 교장 선생님을 고소한 사건도 있습니다. 저는 학부모들의 이런 태도가 아이들을 병들게 하는 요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학교 교육에서 기초 질서를 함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부모들이 그 질서를 인정하지 않고 억지로 바꾸고자 한다면 그 모습이 아이의 정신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비슷한 상황은 아빠를 무시하는 엄마 밑에서 자란 자녀가 어떤 태도를 지니고 성장하게 될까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 아이가 교사의 지도하에서 학교 생활에 적응하는데 겪는 조금의 불편이 부모가 미래의 자녀로 인해 경험해야 하는 고통보다 훨씬 나을 겁니다.